<laughs> 이제 다시 따로 또 같이 여행이니까 이제부터 저 혼자 여행 시작됩니다. 오죽헌에 도착했어요. 지금 해는 엄청 뜨거웠고 핸드폰 배터리는 없고 카메라는 메모리 없어서 놔두고 왔고 저는 혼자고 휴대폰 삼각대도 맛이 갔고 가진 게 없습니다. 계획이 모두 틀어져 버렸어. 하지만 오죽헌은 포기할 수가 없었지. 오늘 구름 보세요. 진짜 예쁘죠? 날씨가 진짜 진짜 좋은데 안에서 봐야 좋은 날씨. <laughs> 그래도 이런 경주경주한 분위기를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더워도 꾹 참고 관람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양산을 써도 지금 발이 가리지가 않아서 그래도 얼굴이랑 팔은 그래도 햇빛을 피하고 있는데 발등이 진짜 탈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 어떡해. 그래도 저 멀리 사람들이 좀 보여요. 저기. 지금 땀 때문에 앞머리가 다 젖은 상태고 몸은 진짜 축축해요, 완전. 땀 범벅이 된 상태. 샤워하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은 상태고요. 머리는 풀 수 없고 지금 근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또 말하기가 좀 그렇네. 그래도 씩씩하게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혼녀 시작! 오죽헌은 최응현이 신사임당의 외할아버지께 물려준 집이다. 이곳에서 신사임당과 율곡이가 태어났다. 앞에는 세계 최초 모자 화폐 인물 탄생지 이렇게 해서 지폐가 이렇게 있어요.
오죽헌에 입장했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안 되는 게 너무 한스러워. 이 색감이 핸드폰에 다 담길라나? 너무 예쁘죠? 오늘 날씨가 아니 진짜 구름이 미쳤어. 구름이 진짜 미쳤어. 완전 파릇파릇하게 약간 순천만 국가정원 느낌이 나네요. 이렇게 한옥한옥한 느낌도 있고. 오, 어떻게 둘러봐야 되지? 오죽헌 숲길. 아, 한옥이 왜 이렇게 좋지? 헐, 너무 예쁘다. 사진도 찍고 싶고 동영상도 찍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되지? 캡처. 이렇게. 너무 예쁘다. 아까 종류가 보고 싶었던 연꽃이 있어요, 연꽃. 무궁화도 있고. 종류가 보고 싶어 했던 연꽃. 진짜 덜 핀 것 같아요, 아직. 헐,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정자. 구용정이래요. 맨드라미도 있고 저기는 가지도 있어요. 보라색 꽃도 예쁘게 펴있고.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어떻게 다 둘러보지? 여기가 좀 숲길이라서 그늘그늘해 보이길래 계단이지만 올라와 보았습니다. 이렇게 예쁜 정자가 하나 있어요. 이 정자 이름은 구사정이래요. 더 올라가면 숲길? 숲길이 있으려나? 진짜? 아, 뒤로 보이시나요?
정자에 앉아있으니까 바람이 솔솔 불고 너무 좋아요. 그늘이고. 저기 뒤로 올라가면은 숲길 산책로가 있대요. 근데 방금 궁금해가지고 블로그를 찾아봤거든요. 근데 난 약간 바다? 이런 게 보일 줄 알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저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올라갈지 말지 고민 중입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원래 여기 한 3시쯤 도착할 예정이었는데 생각보다 여기 빨리 와가지고 이렇게 조금 앉아서 쉴 시간도 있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람도 별로 없거든요, 지금. 진짜 너무 평화롭습니다. 종료 여기 오지 그랬어. 결국 이까지 왔는데 한번 걸어나 보자 해가지고 올라왔어요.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야 되지? 이렇게 쭉 가볼까요? 뱀 나오는 거 아니야? 뱀? 아, 진짜 제가 어쩌다가.
아니, 집이 얼마나 좀 있는 거야?
여기 다 건물 안에서 보는 박물관이나 그런 거는 다 휴관하고 야외 전시만 볼 수 있게 돼 있네요. 코로나 때문에 건물 내 관람은 제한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 오, 박물관 같아. 철기시대의 주거 유적이래요. 오, 대박. 철기시대. 철도끼. 철화살촉. 아, 한국사 공부하는 것 같다. <laughs> 저기 동상은 신사임당 동상이래요.
겨레의 어머니 신사임당 두둥. 저 앞에는 강릉 오죽헌 한옥마을, 이렇게 한옥마을이 있나봐요. 예쁘다. 전 진짜 한옥에서 살고 싶어요. 한옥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일단 저는 이렇게 구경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대릉원 같은 느낌도 있고 뭔가 순천만 국가정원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 쓰네요. 강릉에서 학교를 다닌다면 무조건 한 번쯤은 현장 체험학습을 여기로 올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퍼베이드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퍼베이드에 왔어요. 패션 후르츠 에이드랑 흑임자 마들렌 시켰습니다. 냉수 벌컥벌컥 드링킹했어요. 여기 진짜 예뻐요. 완전 내 스타일 색감. 매장도 엄청 넓고요. 이거는 무화과 크림치즈 뭐더라? 그걸 포장했습니다. 카페 완전 시원해요. 그래서 계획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계획이 좀 일찍 일찍 끝나가지고 뿌듯해요. 그리고 여기 패션 후르츠 에이드는 완전 진하고 맛있고 흑임자 마들렌은 좀 기대 이하? 흑임자 맛이 별로 안 나요. 약간 흑임자 초코 맛? 약간 그런 맛이에요. 여기 물이 제일 맛있어요. 약간 카페 베이스 느낌이라 가지고 빵 종류도 많아서 만약 부산에 있었으면 저는 한 번 더 왔을 것 같아요. 이 쾌적함이 좋아가지고.
충전을 좀 시키고 저도 얼굴을 좀 식히고 재정비를 좀 해가지고 나가야겠어요. 짜잔! 저는 월화거리에 왔어요. 뒤쪽에는 먹자골목이 있었고, 근데 아까 어른들의 술집 그런 분위기였어요. 중앙시장이 앞에 보입니다. 이렇게 직진을 쭉 하면 그에 있대요. 월화 선물 가게. 아우씨, 비둘기 봐, 씨. 어떻게 지나가냐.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 이 동그라미 벤치 같은데 앉아서 먹는다고 어떤 유튜브에서 봤는데 저는 비둘기가 많아서 여기서 먹는 행동을 못할 것 같아요. 월화 선물 가게 짜잔! 도착했습니다.
김창완 씨의 하와이안 기타 연주 들으셨습니다. 저는 하와이안 기타 연주는 꽤 들었는데요. 실제로 악기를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강릉은 오늘 진짜 하늘이 다 했습니다. 그리고 오란다 상자. 저 방금부터 계속 눈을 이렇게 뜨잖아요. 그래서 앞을 보면 뾰족뾰족한 테두리에 동그라미가 보여요. 그래서 급하게 네이버 찾아봤는데 섬광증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의심되는 지금 순간입니다. 왜 그러지? 햇빛을 많이 봐서 그런가? 그래도 나름 양산도 쓰고 그렇게 했는데 왜 그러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찾는 건 여기 있다! 오월커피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람이 많네요.
우와, 그거랑 똑같다. 어디서 된 거랑. 우리 순 양매 매는 안 할래. 순만 양매 하는 거야.
안 이해하고 싶다, 맞지? 5번 안 오고 싶다.
야, 동네 최초로 꼬막.
테이블이 일단 생각보다 커서 다행입니다.
어, 야, 그러네. 엄청 크네.
근데 냉동실이 없어서 얼음이 좀 그렇고요.
어머, 아이고.
왜 숨어 계시네요?
아.
여기만 인스타 감성. 그 다음에 시골 view. 시골 view. 그리고 에어컨이 좀 빨리 안 시원해지네요.
나 이거 근데 딸 줄 몰라. 샴페인을 따볼까요?
우와, 이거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화이트. 다시 넣겠습니다.
네.
우와, 설렌다, 설레.
12시 반, 밤인데 진짜 밝다.
우와.